삼한사온이 아닌 삼한사미라는 말을 아시나요? 3일은 춥고 4일은 덥다라는 말 대신 3일 추위 다음에 4일은 미세먼지가 하늘을 뒤덮는다는 미세먼지 관련 신조어라고 하는데요. 수도권 지역에서 미세먼지를 발생시키는 사업장도 여전히 적발되고 있어 수도권 대기환경청이 드론을 띄웠습니다. 심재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수도권 환경대기청은 최근 수도권 지역 내 대기 배출 시설 75곳을 점검했습니다. 이들 가운데 28%인 21곳에서 대기 오염 방지 시설을 가동하지 않았거나 대기 배출 시설을 신고하지 않고 가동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4곳 중 1곳 이상이 대기 오염을 배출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특히 이들 가운데 7곳은 미세먼지를 발생시켰거나 미세먼지 저감을 위한 관리 규정을 위반해 사법당국에 고발됐습니다.
드론을 활용할 경우에는 이 많은 사업장 중에 대기오염물질을 많이 배출하는 사업장을 추려서 이제 점검을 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굴뚝 배출이 아닌 비산 배출 시설에 대한 감시도 이어졌습니다. 수도권 대기환경청은 최근 안산산업단지 등 수도권 지역에서 비산 배출 시설을 설치하고 운영해야 하는 사업장 70곳을 점검한 결과 시설 관리 기준을 위반한 15곳을 적발했습니다. 이들 사업장은 벤젠이나 시안화수소 등 46종의 위험물 관리 대상 물질을 취급하는 곳들입니다. 이들의 위반율은 21.4%, 5곳 가운데 한 곳이 위반할 정도로 비산 먼지 배출에 불감증을 드러냈습니다.
저희 청에서는 미세먼지 계절관리제가 시행되는 내년 3월까지 비산배출 시설에 대한 지도 점검을 강화하는 한편 사업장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도록 기술 지원과 방지시설 설치비 지원 등도 병행하여.
현재 수도권 지역에 신고된 비산 배출 시설 설치 사업장은 모두 728곳. 이는 비산 배출 시설 관리 제도가 시행된 2015년 이후 16배 이상 늘어난 수치로 비산 먼지 관리에 더 깐깐한 관리가 필요해 보이는 대목입니다. BTV 뉴스 심재호입니다.